그리고 여러분, 저는 정해져 있어요.
뭐가요?
앞으로 대성할 가수라는 게 이미 정해져 있어요. 네.
오.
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느리게 걷는 것뿐이지 이제 정상에서 만나게 돼 있거든요. 제가 정상에 올라가면요, 또 어느 정도의 말의 힘도 생기니까요.
네.
그때 그분들 그냥 제가 다 섭외해서 올게요.
<laughs> 아,
잠깐
네.
같이? <laughs>
요거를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 카메라 보시고 소속사가 어디에 어떤 소속사에 들어가든 KBS 청주에서 부르면 오겠다.
어.
자, 저쪽 보고. 네.
네, 안녕하세요. 히트곡을 낸 이미리입니다. 네, 여러분 잘 지내셨죠? 제가 느리게 느리게 걷다가 지금 이렇게 정상까지 와서 여가수, 트로트 여가수 1위로 꼽혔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KBS 청주 잊지 않고요, 꼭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요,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임영웅 씨, 장민호 씨, 그리고 제 친구 송가인 씨까지 제가 다 두루두루 데리고 올 테니까요. 여러분 이미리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불어 무대를 빌려드립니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앞으로 많이 청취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야. 아니, 이미리
야,
네.
씨는 끼워 팔기 정말 잘하네요.
네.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 사실을 알까 모르겠지만 저희로서 정말 감사합니다.
예.
네, 제가 떠야지 할 수 있는 일들이에요.
아. <laughs>
<laughs> 내 사랑은 해바라기 꽃, 당신만을 바라보면서 까만 밤 하얀 밤 달빛 속을 지새며 순정을 먹고 사는 꽃, 아침 해가 뜰 때까지 당신을 그리며 이슬 맞고 피어나는 꽃, 이 밤이 새면 태양을 바라보며 일편단심님 드리는 꽃, 해바라기 꽃을 아시나요?
내 사랑은 해바라기 꽃, 당신만을 바라보면서 까만 밤 하얀 밤 고독으로 지새며 순정을 먹고 사는 꽃, 한없는 열정으로 당신을 그리며 이슬 맞고 피어나는 꽃, 이 밤이 새면 태양을 바라보며 일편단심님 그리는 꽃, 해바라기 꽃을 아시나요?